자, 드디어 할인 시작했습니다. 연말 할인, 할인 시작했습니다. 자, 기간은 오늘부터 해가지고요, 이십육 일까지입니다. 이십육 일까지고, 그러니까 다음 주 목요일까지예요. 아, 그러면 이거는 무슨 할인이냐니까 게임 내에 판매하고 있는 아, 모든 전 테크 트리, 전국가 일반 테크 트리 장비, 그 다음에 어, 게임 내에서 판매하고 있는 골드로 살 수 있는 골 장비, 에, 그리고 게임 내에서 판매하고 있는 어, 풀미, 이제 프리미엄까지 할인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대신에, 아, 맞다. 게임 내 부품이라든가 부적도 할인해요. 근데 여기서 예외가 있는데, 최근 육 개월 내에 업데이트된 장비는 할인 품목에서 빠질 겁니다. 그리고, 어, 비행대 장비의 부적은 또 할인 품목에서 빠질 겁니다. 그 외에는 다 할인합니다. 자, 기간은 다음 주 목요일까지고요. 그럼 패키지는 언제 하느냐? 그럼 다음 주 목요일 그 할인이 끝나자마자 패키지 할인해요. 그럼 패키지 할인은 뭐 하는데요? 보통 크리스마스 연말 할인은 전 품목 다 합니다. 근데 여기서도 중요한 거는, 어, 발매된 지 육 개월이 지나지 않은 장비는 이제 할인 품목에서 빠집니다. 그러니까 뭐 이번에 뭐 새로 나온 뭐 골장비라든가 이런 거 있잖아요. 제 앞전 업데이트도 그렇고 그런 거는 품목은 빠질 수 있어요. 그거는 참고하세요. 근데 제가 들리는 말로는 정확하게 언제 나온지 모르겠지만 미그 이십일 바이슨 있잖아요. 요거는 할인 품목에 들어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어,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참고하십시오. 그렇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간은 이, 진짜 요, 지금 이 할인은, 어, 다음 주 목요일까지고요. 저녁 여덟 시까지, 이 시간까지고, 저녁 여덟 시가 되면은 아마 패키지 할인이 딱 하고 시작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드디어 할인 시작했습니다. 즐기세요. 끝.